이번 시간부터는 교회 분쟁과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교회 분쟁이 일어나는 그 시점부터의 이야기들, 그리고 다양한 교회 분쟁에 대한 양상 가운데서 또 여러분들이 대처해야 할 여러 가지 방법들, 이런 일들을 좀 함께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드릴 것은 제가 하나의 좀 사례를 이야기하게 될 건데요. 어떤 특정한 교회에 대한 사례는 아닙니다. 여러 가지 사례들을 좀 종합해서 하나의 이야기를 좀 만들어 보았는데요. 여러분 들어보시면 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되고, 그 이야기를 통해서 다음 또 여러 가지 과정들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한 교회의 꼼꼼 집사 이야기입니다. 꼼꼼 집사는 어느, 어느 때부턴가 설교 중에 담임 목사로부터 교회 이전에 대한 설교를 자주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광고 시간에 담임 목사는 교회를 이전해서 건축하기를 당회에서 결정했고, 다음 주 임시 공동회에서 이러한 내용들을 교인들에게 공고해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다음 주 임시 공동회가 열렸습니다. 교회 이전 부지에 대한 보고가 있었고요. 또 이에 대한 예산도 보고가 있었고, 건축위원장으로 당회에서 땡땡 장로님이 선정되었다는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공동위에 가부를 물었고, 공동위에는 기도하면서 박수로 추대하고 내용들을 통과시켰습니다. 이후에 건축헌금을 위한 부흥회가 열렸고요. 강사 목사는 건축헌금을 약정하라는 설교와 축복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진행했습니다. 부지는 구매하게 되어졌고, 그리고 건축은 진행됐습니다. 건축이 진행되는 동안 재정보고는 총 금액에 관련된 사항만 보고되었죠. 계속해서 성물을 드리라는 설교가 반복적으로 이야기가 됐고, 교회 집기류와 관련된 여러 가지 헌신을 유도하는 이야기들이 광고 시간에 계속되어졌습니다. 처음 생각했던 예산보다 지금 들어가는 비용이 더 많아져서 다시 건축 헌금을 재약정하라는 설교가 이어졌고요. 어, 이러는 가운데 갑자기 당회에서 소란스러운 일들이 시작되었습니다. 아직 교회 건축은 마무리가 안 된 시점에서 당회에서는 재정에 관련된 여러 가지 잡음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잡음은 들리는데 그것이 무엇인지 꼼꼼 집사는 알 수가 없었죠. 당회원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장로님들에게 물어봐도 장로님들은 명확하게 이야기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냥 단지 아, 뭔가 문제가 생겼구나 라는 것 정도만 알 수 있었죠. 시간은 일 년여가 더 넘게 되었었습니다. 계속해서 교회는 소란스러웠고, 그러면서 건축은 이래저래 마무리되었습니다. 입당 예배와 건축 보고를 했고요. 놀랄 만큼 교회 부채가 많아졌다는 사실도 꼼꼼 집사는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재직회에서 꼼꼼 집사는 그간의 건축 상황에 대한 세세한 재정보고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내용들을 확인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당회는 이를 거절했죠. 그러면서 당회는 더더욱 시끄러워졌습니다. 건축위원장 장로와 목사가 건축 헌금을 유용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조금씩 흘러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는 것 가운데 어, 설교를 통해 담임 목사는 교회를 음해하고 건축하여 새롭게 시작하는 교회의 발목을 잡는 나쁜 세력이 있다, 사단이 있다라는 설교가 반복적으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매주 금요일마다 합심기도가 시작이 됐고 사단을 물리치자는 여러 가지 내용들이 교회 안에 팽배해졌죠. 그러면서 갑자기 부흥회를 하게 됐습니다. 강사가 와서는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야 하는데 나쁜 세력, 사단의 후예들이 교회에 있다면서 사단을 물리치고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야 한다라고 설교했습니다. 교회와 담임 목사의 어려운 사정을 이야기하면서 성도들이 함께 기도할 것을 요청했고요. 마지막 날 담임 목사를 가운데 두고 그리고 임직자들이 그리고 모든 성도들이 둘러서 담임 목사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꼼꼼 집사는 그러나 영 찜찜했고요. 재직회를 통해서 재정장부를 계속해서 보여달라고 했지만 담임 목사와 당회는 이를 거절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당회원 중 한 장로님이 재정장부를 복사해서 재직회 몇몇 집사에게 그리고 꼼꼼 집사에게도 나누어 주었죠. 알고 보니 문제가 심각했습니다. 몇몇 집사들은 다음 주 예배 당회 장식을 점거하고 재정에 대한 해명을 요구했습니다. 설교 시에 야유를 보내고 똑바로 하라고 소리치는 일들도 반복되어졌죠. 이제 성도들이 나누어져 감정싸움이 시작됐습니다. 목사 편과 문제 제기한 장로 편으로 나눠졌고 꼼꼼 집사는 문제 제기한 장로 편에 서서 소위 말하는 교회개혁 진영으로 불리는 곳에 함께하게 됐습니다. 노회에 고소를 했고 피케팅을 하며 진실을 알리겠다라고 많은 사람들에게 유인물을 배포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노회에서는 기소가 안 되었고 그리고 교회를 떠나는 개혁 진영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꼼꼼 집사는 이리저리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방황하다가 결국 교회개혁실천연대 교회문제상담소에 상담을 신청했습니다. 제가 되게 많이 각색한 이야기입니다. 사실 실제 있었던 교회 이야기는 아니고요. 어쩌면 실제 있을 만한 법한 그리고 저희들 가운데 들어온 상담의 이야기들을 각색해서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렸습니다. 근데 지금 이 이야기가 낯설지 않은 것, 어쩌면 지금의 우리 교회도 그 비슷한 어려움 가운데 혹은 분쟁의 그 시작 가운데 있는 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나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들렸던 이 이야기 가운데 어느 순간에 있다라고 한다면 교회문제상담소와 함께 상담을 신청하시고 함께 진행해 가십시오.
어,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중요한 도움들을 받기를 원합니다. 첫 시간에는 그냥 짧은 한 이야기를 하면서 마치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의 시작, 이 분쟁의 또 소란스러움의 그 시작은 어디에 있었을까요? 어, 제일 첫 번째 이야기, 설교 중에 목사가 교회 이전에 대한 설교를 하고 교회 부지를 선정하고 건축하기를 당회에서 결정했고 그것을 공동의회에 보고했던 그 시점, 그때부터 사실은 문제였습니다. 아마 걔 교회, 교단의 법과 그리고 걔 교회 정관을 살펴보아야 하겠지만 걔 교회에 어, 부동산을 처리하고 또 매매하는 그 모든 일들이 과연 어디에서 결정되어야 하는지 그런 부분들을 이미 상세하게 들여다보았어야만 했던 것이죠. 건축위원장을 선정하고 나름대로의 진행에 대한 여러 가지 방향들을 제시하게 될 때 과연 그것이 담임 목사와 일부 당회원들의 소임이었는지 아니면 모두 함께 해야 할 공동의회의 책임이었는지 거기서부터 짚어보아야만 할 것이었습니다. 그저 믿고 그저 어, 괜찮겠지라고 하는 마음으로 넘겨졌던 그때 그 순간, 그 시점에서부터 지금의 이 분쟁은 시작되었다라고 볼 수 있죠. 분쟁의 시작, 우리들이 예기치 못한 그곳에서 시작이 됩니다. 지난번 교회 문제 예방에 관련되어져서 여러분들의 첫 번째 드렸던 말씀 기억할 겁니다. 교단 헌법과 교회 정관을 공부하십시오. 그리고 이 재정 문제에 대한 이 첫 번째 시작도 거기에 있습니다. 헌법을 다시 한번 고민하시고 공부하시고 교회 정관을 들여다보십시오. 그리고 거기에서부터 교회 재정에 대한 많은 일들, 그리고 부조리한 많은 일들을 막아낼 수 있을 겁니다. 한 가지 더 팁을 드린다면 많은 사람들이 교회 재정을 유용하거나 그리고 배임하거나 횡령하게 되어지는 아주 중요한 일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교회 내 여러 가지 사업을 통해서 그것이 리모델링이 됐든 아니면 음향 장비를 바꾸는 것이 됐든 교육관을 재건축하는 것이 됐든 무엇인가 하드웨어를 바꾸는 것에서 교회 재정을 유용하거나 횡령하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발생합니다. 그때 여러분 오히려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그것이 정당하고 적법하게 처리되고 있는지 들여다보는 일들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어, 이후에 더 큰 분쟁을 막는 아주 중요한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첫 시간 마칩니다. 이후에도 계속해서 교회 분쟁에 관련된 이야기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게 될 겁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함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